네, 안녕하셨어요? 네, 그저께네요. 사월 십삼일 날 그 이십 대 총선 치러지고 결과가 나왔는데요. 어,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하고 말씀들 하시고 뭐 민심의 중요성 다시 한번 강조되고 그러는 시기인데, 의장님께서는 이번 선거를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우선 여쭙고 싶습니다.
그 <clears throat> 이번 선거 결과를 보면
네.
그동안의 오랜 세월 동안 그 집권, 어, 그러니까 다수당을 유지해 왔던, 어, 그 당 이름은 민자당, 민정당, 어, 뭐 또 신한국당, 뭐 한, 한나라당 이렇게 많이 바뀌었지만, 어, 과거에 한 번, 어, 김대중 정권인가 그게 에, 내가 그러니까 구십육 년, 이천, 이천 년 선거 때 에, 내가 한번 기호가 이 번이었거든요.
네.
어, 그때를 잠깐 제외하고는, 어, 쭉 그렇게 일당을 해온 거죠. 그게 이번에 이제 이 당이 되는 겁니다. 백이십일 석으로. 우리 해방 후에 보면 군정기간 있죠. 근데 이승만, 어, 대통령부터 해서 쭉 이제 정권이 그렇게 이어지다가 또 하나 이제 경능계 쿠데타를 통해서 이제 오일육 박근, 박정희 정부가 들어서잖아요. 그럼 그게 쭉 이어져서 전두환으로 이어지고, 그리고 노태우까지 오면서 이제 팔십칠 년에 노태우 대통령부터 직선제가 되잖아요.
네.
이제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이 그 민주공화당이었던가 그때 그 당을 만들 때부터 해서 쭉 이어지다가 어, 민정당까지 와서 이제 전두환까지 완 거 아닙니까?
네.
그 노태우 대통령까지 완 거죠. 그 어떻게 되나? 노태우 대통령, 노태우 대통령.
도 민정당이었습니다.
그렇죠.
네.
음, 그래가지고, 어, 어,
구십 년에 삼 당 합당하면서 예, 민자당으로.
그러니까 구십 년에 삼 당 합당이잖아요. 그러니까 크게 보면 민정, 군정시대를 빼고 나면 이승만부터 해서 중간에 일 년간 장면, 어, 총리의 그 기간이 있긴 하지만, 네.
네. 내가
그런 짧은 기간을 제외하면 이게 큰 핵이 삼 당 합당까지는 거의 독재, 일당 독재 비슷하게 그렇게 가는 겁니다.
그렇게 가다가 구십 년부터 어, 지금 이번 이천십육 년이잖아요. 이건 이십육 년입니다. 이십육 년 동안에 에, 그 삼 당 합당을 한 그 당들이 민정계, 민주계, 그 다음에 이제 그 처음에는 그때 민주공화당이었지?
자민, 아, 아, 신민주공화당. 예, 예.
신민주공화당. 그게 나중에 자민련으로 띄어져 나가는 거예요, 제피가.
그렇죠. 예, 예. 그렇습니다.
그래 이 세 당이 합친 날부터 해서 어, 이 오늘날의 새누리당까지 이어져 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십육 년 만에 엄청난 변화가 온 거예요. 이 변화는 내가 볼 때는 박정희 대통령이 이 민주공화당 맞는 날부터 따져서 구십 년 삼 당 합당까지를 하나의 큰 그 기간으로 본다면 구십 년 합당에서부터 구십육 년 요 시점 즈음까지가 또 다른 하나의 그게 되고, 이제 에, 최소한 지금부터 박근혜 대통령 임기 남은 이 년까지 합치면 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 요 기간이 우리나라 정치의 큰 변화를 주는 또 하나의 핵의 출발이 될 수 있다.
네.
그런 의미에서, 그런 의미에서 이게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.
네.
아, 그리고 이제 시대가 말이죠. 시대가 아, 신문 방송 시대에서 어, 신문의 종류도 많이 늘어났고 전문 신문도 많이 늘어났잖아요. 스포츠, 경제신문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많이 늘어나고, 지금 출판도 이제는 잡지 같은 것도 어, 완전히 이제는 자유화됐잖아요. 그냥 신고만 하면 되는 거고요. 방송도 종편이 서너 개 생길 정도로 방송도 굉장히 다양해졌잖아요. 거기다가 이제는 인터넷 신문이 생기고 인터넷 방송이 생기고 굉장히 사회 변화가 많이 왔어요. 젊은이들의 사고방식도 우리가 젊을 때와 지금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상당히 달라졌습니다. 그런 이 사, 사회가 지금 뭐 에스엔에스가 시작되고부터 해서 지금 전 국민이 스마트폰 한두 개 다 갖고 있어요. 이렇게 엄청난 사회적인 변화와 이게 맞닥뜨려진다고 나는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가 이제는 새로운 출발을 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 그런 시점에 왔기 때문에 이번 이 선거의 결과는 단순히 누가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고 인자는 이제는 구는 물러가고 새로운 신이 생기는 시대적 변화를 이게 이야기하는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
이것을 단순히 어, 뭐 일 당이 이 당이 되고 이 당이 뭐, 어, 일 당이 되고 하는 그런 정도 변화만으로 저는 보고 싶지 않고요. 그렇게 보고 그렇게 또 해결해 나가고 그런 과거식으로 당을 뭐 추스리고 뭐 이렇게 가지고는 저는 미래가 없다고 보죠.
네.
그래서 제가 보는, 어, 그거는 앞으로, 앞으로 틀림없이, 틀림없이 그, 어, 정당도, 음, 상당히 많은 개편이 될 수가 있다, 이렇게 제가 봅니다. 그러니까 정계 개편이죠.
네.
그 정계 개편이 옛날과 같이 뭐 이합집산하고 합종연횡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정당도 나타날 수도 있고, 어, 또 이 그 정당들이 가지는 내용에 있어서도 이런 새로운 시대에 맞게끔 바뀌어야 된다. 그, 그 시그널을 이번에 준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새누리당이 이, 그런 과반이 넘는 정당에서, 어, 이렇게 이당으로 가는 것은 이것은, 어, 스스로 자초한 겁니다. 그 다음에 당의 운영도 그렇지만 국회 구성을 국회는 하는 거니까 국회 운영에 있어서도 이제는 서로 대화하고 타협하고 서로 협치를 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. 어, 이제는 뭐 나는 옳고 니는 틀리고 니는 보수고 나는 진보고 나는 중도고 뭐 얘기가 안 되고 이거 줄 테니까 저거 내놔라, 그런 식의 시정에 물건 주고 팔고 하듯이 법안을 제정한다거나 자기들의 주장만 그렇게 하면 또 국민들이 철퇴를 가할 것이다. 그거는 다음에 대통령 선거도 이 년 후에 있고, 그리고 삼 년 후에는 지방선거가 있고, 또 사 년 후에는 또, 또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, 이 두세 번을 거치면서 아마 국민들이 굉장한 그 철퇴를 내릴 수가 있다. 그, 그래 되면 어떻게 돼요? 그렇게 되면 나라가 손해잖아요. 우리나라 전체가 온당하게, 온전하게 이제 발전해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결, 결과를 정말 겸허히 받아서 그동안에 해왔던 잘못된 적폐들을 전부 다 바꿔내는 그러한, 어, 뭐 모든 대통령부터 요번에 초선 새로 당선된 사람까지 또 앞으로 정치를 하고자 하는 사람까지 저도 포함해서 다 생각을 바꿔야 된다.
네.
이렇게 생각합니다.
뭐 지금 하신 말씀은 여권뿐만 아니라 모든 정치인에 대한 말씀이라고 들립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잘 알겠습니다.